날씨 너무 좋아 보인다. 근데 내 얼굴이 안 좋네. <laughs> 오피셜 커피 왔어요. 저 운동하러 나왔는데 갑자기 박소연이 전화 와가지고 소연이랑 카페 왔어요. 꾸지꾸지 나초씨.
22년 봄의 시작과 함께 찾아온
야, 이거 같은데? 어, 사람 많다.
야, 잠깐만. 다 지금 음식을 드시고 계시는데?
아니야.
진짜.
여기, 아, 여긴 아니야.
밖에서 먹을까?
아, 그럴까?
나쁘지 않지?
어.
테이블 닦아드릴게요.
아, 네. 감사합니다.
먹어봐.
야, 너 1초 만에 또 반 먹었어, 반.
너무 시원해. 뭔 소리야. 엄청 많이 먹었는데. 아니, 먹어보라고.
알겠어.
왜 또 나한테 뭐라 그래, 너? 왜 먹었다고?
내가 언제?
뭐라 그래, 왜?
아니야?
모르겠, 야, 아니네.
<laughs> 야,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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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아, 안녕하세요.
야, 너 빨리 내려.
귀여워. 야.
안녕히 가세요. 박소연이랑 송유랑 같이 날씨가 좋아서 산책 중. 가깝다. 진짜? 나쁘지 않아요. 난 무화과 먹어야지.
얼그레이는 없어요?
소연이가 저 데려다주고 있어요.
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.
빨간불이다. 짜란. 귀여워요. 삐야. 왜? 왜 또 카메라 피해? 지금 소연이가 데려다주고 있어요. 우리 멋진 소연이. <laughs> 야, 너 또.
Hi.
우.
아, 나 이거. 냄새 너무 좋은 것 같아.
뭐 뿌렸어?
어. 그 잎생이랑.
짜란. 잘 먹겠습니다. 너 뭐 먹을 거야?
나 크로플 먹고 싶어.
약간 나를 이렇게 찍어줘. 뭔지 알지?
뭐, 아, 이렇게? 약간 갬성 느낌이야?
내 팔까지 나와.
바람이 분다.
이 나오는 거 원하는 거야?
응.
야, 놀러 온 거 같다, 진짜. 좋다. 너 찍는 거 아니고 나 찍는 거야.
브이로그에 왜 오늘 출연 안 시켰죠?
아, 일단 초원이는 출연 안 해. 저 여기 뒤에 풀 있어요, 풀. 근데 그거를 삼촌이 이렇게 찍고 있거든요. 너 얼굴 안 나와요. 그리고 여기는 현장이가 있어요. <laughs> 아니, 이렇게 인사 저 되게 정중하게 하시네요. <laughs> 다이너마이트.
거자
Cause I dynamite.
아, 너 돛대야?
뭐 이렇게.
아, 너 지금 펴야 돼?
아, 너 롯데야? 아, 진짜? 아, 너 펴야 돼, 지금? 나도. 아니, 나도.
잠깐만. 짜라란.
해피 데이!
우리 엄마가 안 돼.
오늘은 소연이네 집에서 자는 날이에요. 닭발을 시켰죠. 근데 냄새를 맡고 있죠.
수야.
안 돼, 먹으면 안 돼요. 순삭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서연이랑 현정이랑 놀러 가기로 했어요. 저희 포천 놀러 가요.
소연이가 운전을 해준답니다. 엄청 크지?
야, 진짜 크다. 야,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나 보다, 진짜.
응.
야, 냄새 짱 좋아. 야, 미쳤다.
이거 하나 더 시켰다고.
이렇게 듣고 보니까 그렇지.
Hello. 쟤 뭐하고? <laughs> 나 이거 찍고 싶어가지고.
Hello.